안녕하세요. 진짜 역사입니다. 이번 편에서는 백제의 진짜 건국지를 조명해 보겠습니다. 현재 주류 사학계는 백제의 건국지를 하남 위례성으로, 비류가 도읍한 미추홀은 인천으로 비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국사기 지리지에도 미추홀의 지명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국사기 지리지 고구려조에 한산주의 주군현성 중략 매소호려는 미추홀이라고도 한다. 이 기록은 미추홀이 한산주에 속한다고 했는데 주류 사학계는 이 한산주의 위치를 현 경기도 하남시와 광주시라고 하니 미추홀도 그 일대에 존재해야 합니다. 그러면 백제 건국과 관련된 삼국사기의 기록을 보겠습니다. 삼국사기 백제본기에 온조왕 원년서기전 십팔 년 백제의 시조. 온조왕은 그 아버지가 추모인데 혹은 주몽이라고도 한다. 주몽은 북부여에서 난리를 피해 졸본부여에 이르렀다. 중략 주몽은 두 아들을 낳았는데 맏아들은 비류, 둘째 아들은 온조였다. 주몽이 북부여에 있었을 때 낳은 아들이 와서 태자가 되자 비류와 온조는 태자에게 받아들여지지 않을까 우려해 마침내 오간, 마리 등 십여 명의 신하와 함께 남쪽으로 갔는데 따르는 백성들이 많았다. 드디어 한산에 이르러 부화하게 올라가 살만한 곳을 찾아보았다. 비류가 바닷가에 살고자 하니 열 명의 신하가 간하기를 이 강의 남쪽 땅은 북쪽으로는 한수를 띠처럼 두르고 동쪽으로는 높은 산을 의지하며 남쪽으로 비옥한 벌판을 바라보고 서쪽으로는 큰 바다에 막혀 있습니다. 중략 비류는 듣지 않고 백성들을 나눠 미추홀로 돌아가 살았다. 온조는 강남의 위례성의 도읍을 정하고 열 명의 신하를 보좌로 삼고 국호를 십제라고 했다. 이때가 전한의 성제 홍가 삼 년 서기전 십팔 년이었다. 비류는 미추홀의 땅이 습하고 물이 짜서 편안히 살 수 없었다. 돌아와서 위례성을 보니 도읍은 안정되고 백성들은 편안하니 드디어 참회하며 죽었다. 그 신하와 백성들은 위례로 돌아왔다. 후에 이때에 돌아와 백성들이 즐거움을 좇으니 백제라고 이름을 고쳤다. 그 계보가 고구려와 함께 부여에서 나왔기 때문에 부여씨를 성으로 삼았다. 다른 기록에서는 시조 비류왕의 아버지는 우태인데 북부여왕 해부루의 서손이며 어머니는 소서노라고 했다. 졸본인 연타발의 딸로서 처음에 우태에게 갔다가 돌아왔고 자식은 둘이었다. 장자는 비류라 했고 차남은 온조라 했다. 우태가 죽자 소서노가 졸본에서 살았는데 후에 주몽이 부여에서 용납받지 못하자 전한건소 이 년 서기전 삼십칠 년 이월에 남쪽으로 도주해 졸본에 이르러 도읍을 세우고 고구려라 했다. 소서노를 왕비로 삼았고 소서노가 나라의 기틀을 세우는데 내조가 있었기에 주몽은 소서노를 총애하고 대접하는 것이 후했고 비류 등을 자신의 자식처럼 여겼다.
주몽이 부여에 있을 때 예씨 부인과의 사이에서 낳은 아들 유류가 오자 그를 태자로 삼아 왕위를 이었다. 이에 비류가 동생 온조에게 말하길, 처음 대왕께서 부여의 난리를 피해 이곳으로 도주해 왔을 때 우리 어머니가 재산을 쏟아 나라의 위협을 세우는데 내조가 많았다. 대왕께서 돌아가시자 나라가 유류에게 갔으니 우리가 여기에 있으면서 피폐함이 많고 어머니를 모시고 남쪽으로 가서 나라를 세우는 것만 못하다고 말했다. 드디어 동생과 함께 무리를 이끌고 패수와 대수 두 개의 강을 건너 미추홀에 거주했다. 북사와 수서에서 말하길, 동명의 후예 구태가 있어 덕과 신뢰가 두터워 초기에 대방고지에 나라를 세웠다. 라고 나옵니다. 삼국사기의 기록은 백제의 건국 과정을 구체적으로 설명했고 이 기록에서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비류와 온조는 주몽의 아들로 나옵니다. 우태는 해부루의 서손으로 소서노와 결혼했고 시조 비류왕은 우태의 자식이라고 했지만 온조는 우태의 아들이라고는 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구태는 우태와 동일 인물임을 알 수 있는데 우태의 아들인 비류가 건국했음에도 우태가 건국했다고 기록한 것은 우태를 백제의 시조로 섬겼던 이유로 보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백제의 초기 건국지에 대한 기록을 구체적으로 고찰해 보겠습니다. 위에서 백제의 건국지가 패수와 대수 두 개의 강을 건너 미추홀에 거주했다고 명확히 나옵니다. 이어 구태가 대방고지에 나라를 건국했다고 기록했습니다. 주서 이영열전 백제, 북사백제열전, 수서, 동이열전 백제 등 중국 사서의 기록은 백제가 대방고지에서 건국했음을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제가 건너왔다고 해서 나라 이름이 백제가 되었다는 말은 바다를 건너서 왔다는 의미입니다. 당초 온조가 건국할 때 나라 이름은 십제였지만 비류가 죽은 후에 백성들을 합쳐 백제로 이름을 바꾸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아무런 선입견이 없이 오로지 기록으로만 이의 위치를 찾아보겠습니다. 현재 주류 사학계는 패수를 대동강, 대수를 임진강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야 낙랑군이 북한 평양이 되고 백제가 건국한 곳이 한강 부근이 되기 때문입니다. 다른 영상인 대방군의 진짜 위치편에서 고찰한 바와 같이 당대의 기록은 패수와 대수가 요동에 있었음을 말합니다. 한서지리지에 고구려현은 요대 일대에 있었는데 이곳에 졸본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졸본의 정확한 위치에 대해서는 추후 다른 영상에서 상세히 조명할 예정입니다. 요대의 위치는 요양 서남쪽으로 서쪽으로는 요하, 동쪽으로는 혼하 사이에 있었습니다. 당시 비류와 온조는 고대 압록수인 혼하와 고대 패수인 태자하가 만나는 물길의 서쪽에서 강을 건넌 후 그 남쪽인 대수인 산수하를 건넜던 것입니다.
그리고 한수는 해성시 동쪽의 천산산맥에서 나와 서쪽으로 흘러 고대 압록강인 호나하구와 만나 바다로 들어가는 현 해성하이며 동쪽의 높은 산은 천산산맥으로 추정됩니다. 만에 하나 주류 사학계의 주장대로 졸본이 현환인연이고 백제의 건국지가 한강유역이면 어떻게 될까요? 환인에서 한강으로 오기 위해서는 압록강을 건넌 후 청천강, 대동강, 임진강의 네 강을 건너야 합니다. 삼국사기에서는 두 개의 강을 건넜다고 했으니 기록과 다름을 알 수 있습니다. 백제의 건국지가 요동반도임을 알 수 있는 다른 기록을 보겠습니다. 삼국사기 백제본기 온조왕 팔 년 서기전 십일 년 칠월에 마수성을 쌓고 병산책을 세웠다. 낙랑태수의 사신이 다음과 같이 말했다. 지난번에는 서로 예를 갖추어 방문하고 우호를 맺어 한 집안과 같았는데 지금 우리 강역을 핍박해 성을 쌓고 목책을 세우니 혹시 조금씩 잠식할 계책이 있는 것인가? 만일 옛 우호를 버리지 않고 성을 허물고 목책을 부순다면 시기하고 의심할 바가 없지만 그렇게 안 한다면 청컨대 일전으로 승부를 결정짓도록 하자라고 해 왕이 대답하길 요새를 설치해 나라를 지키는 것은 예나 지금이나 마땅한 도리인데 이것 때문에 화친과 우호를 저버릴 수 있겠는가? 마땅히 집사가 의심할 바가 아니다. 만일 집사가 강함을 믿고 군사를 내면 우리나라도 이에 대적할 뿐이다. 이로 인해 낙랑과의 우호를 잃었다. 라고 나옵니다. 온조왕 팔 년의 기록은 백제가 낙랑과 인접한 곳에 마수성과 병산책을 세웠음을 알 수 있습니다. 낙랑군이 요동에 있었으니 백제가 한강유역에 있었다면 낙랑 인근에 성과 책을 쌓을 이유가 없습니다. 온조왕 때의 다음 기록은 백제와 낙랑의 위치를 확실하게 알려줍니다. 삼국사기 백제본기 온조왕 십삼 년 오월 왕이 신하들에게 말하길 우리나라의 동쪽에는 낙랑이 있고 북쪽에는 말갈이 있어 번갈아 우리 강역을 침범해 편안할 날이 적다. 하물며 요즘 요사한 징조를 보니 국모가 나라를 버리고 형세가 불안하니 반드시 장차 천도를 해야겠다. 내가 어제 순행을 나가 한수의 남쪽을 보니 땅이 기름짐으로 마땅히 그곳에 도읍을 정해 오래도록 편안한 계책을 도모해야겠다. 라고 했다. 십삼 년 서기전 육 년 칠월에 한산 아래로 나아가 목책을 세우고 위례성에 민호를 옮겼다. 십삼 년 팔월에 마한에 사신을 보내 천도한다는 것을 알리고 마침내 강역을 정했다. 북쪽으로는 폐하에 이르고 남쪽은 웅천을 경계로 삼으며 서쪽으로는 큰 바다에 닿고 동쪽으로는 주양에 이르렀다. 중략 십사 년 서기전 오 년 정월에 도읍을 옮겼다.
의 기록에서 백제 동쪽에 낙랑, 북쪽에 말갈이 있다고 했습니다. 낙랑은 요동평원에서 동쪽의 천산산맥 일대에 있었고 말갈은 태자하 남한의 양맥이며 백제는 대방, 즉 요동반도 남쪽에서 건국했기 때문에 말갈 남쪽이자 낙랑군 서쪽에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웅천은 삼국유사에서 공주라고 했으니 백제는 요동에서 공주까지 있었습니다. 이어 온조왕 삼십칠 년 서기 십구 년 사월에 가뭄이 들었는데 유월에서야 비가 왔다. 한수의 동북쪽 부락에 흉년이 들어 고구려로 도망간 자들이 일천여 호나 되니 패수와 대수가 텅 비어 사는 사람이 없었다. 라는 기록을 보면 패수는 태자하이고 대수는 그 남쪽을 흐르는 산수하입니다. 주류 사학계의 주장대로 패수가 대동강이고 대수가 임진강이며 대동강의 남한에 평양토성이 존재했고 대방이 황해도라면 백제는 어떻게 낙랑과 대방군이 위치한 패수와 대수 사이에 살 수 있었고 당시 패수와 대수가 텅 비어 사는 사람이 없다고 기록했을까요? 주류 사학계가 주장하는 패수는 대동강이고 대수는 임진강으로 패수와 대수 사이는 황해도 전역입니다. 온조왕 당시의 고구려는 대무신왕 때로 그 영토의 남쪽 경계가 패수태자하 북쪽까지였습니다. 평안남도의 낙랑군이 황해도의 대방군이 있었다면 고구려 부락으로 도망친 백제인들은 북쪽으로 대방을 먼저 거치고 그 다음에 낙랑을 거친 다음에 다시 청천강과 압록강을 건넌 후에 요동의 천산산맥을 넘고 산수하를 건너고 다시 태자하를 건너야 하는 먼 거리입니다. 서울시청에서 요양까지의 직선거리는 약 오백사십 킬로미터로 도보로 걸어간다면 최소한 한 달은 걸릴 것이고 가뭄으로 굶주리던 백제인들은 고구려에 다다르기도 전에 굶어 죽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도를 보면 알겠지만 요동의 산수하와 태자하는 그리 큰 강이 아니라 어렵지 않게 건널 수 있는 강입니다. 그러나 대동강은 물론이고 압록강은 배가 없으면 건널 수 없는 큰 강입니다. 즉 패대지간의 패수와 대수는 태자하와 산수하이며 지도에서 산수하의 동북부에서 거리를 측정하면 요양까지 약 삼십 킬로미터입니다. 이 정도 거리는 백제인들이 도보로 며칠 만에 갈 수 있는 거리니 충분히 가능했던 것이다. 그리고 삼국사기 백제본기의 다음 기록도 보겠습니다. 초고왕 사십구 년 이백십사 년 구월에 북부의 진과에게 명해 군사 천명을 지휘해 말갈의 성문성을 습격해 빼앗도록 했다. 라고 나옵니다. 이미 대방군의 진짜 위치편에서 고찰한 바와 같이 말갈은 태자 인근에 거주하는 양맥이라고 했고 성문은 요동의 패수태자하 남쪽이자 평양 인근에 있었습니다. 양맥, 즉 말갈과 성문성의 위치가 똑같으니 말갈의 근거지는 태자 일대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때 백제가 말갈의 성문성을 빼앗았다는 것은 백제가 그 인근에 있었음을 교차 검증해줍니다. 백제가 요동에 있었음을 알 수 있는 기록이 진서에도 나옵니다. 진서 제기 모용황조에 전연 모용황의 기실참군 봉유가 간했다. 중략 고구려, 백제, 우문부 및 단부 사람들은 모두 병세에 따라 옮겨진 바 중국의 의로움에 응해 이곳에 온 것이 아니므로 모두 돌아갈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거의 십만 호가 되어 좁은 도성에 모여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당시 전연의 요동 영토는 양평, 신창, 평곽 등 호나 유역까지였고 그 동쪽은 고구려가 있었습니다. 이 기록은 전쟁 과정에서 발생한 고구려, 백제 등의 포로들이 도성에 있는데 이들의 숫자가 약 십만 호나 된다는 의미입니다. 만약 백제가 한강 유역에만 있었다면 전연과 백제와의 전쟁 가능성은 없습니다. 당시 백제와 전연이 인근에 있었기 때문에 소규모의 전투가 있었고 규모가 크지 않아 기록에 남기지 않았을 것이라 짐작됩니다. 그리고 백제가 당시 요동반도 남부를 여전히 차지하고 있었음을 알 수 있는 결정적인 기록이 있습니다. 송서 백제열전조의 백제국은 본래 고구려와 같이 요동의 동쪽 천여리에 있었다. 그 후 고구려가 요동을 경략하여 점유했고 백제는 요서를 경략하여 차지했다. 백제의 치소는 진평군 진평현이라 이른다. 라고 명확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다. 백제가 요서를 차지할 수 있었던 것은 요동에 백제 영토가 있었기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요서 백제에 대해서는 다른 편에서 상세히 조명하겠습니다. 이외에도 백제가 요동에 존재했음을 보여주는 기록은 곳곳에서 나옵니다. 구당서 동이열전 백제조에 의봉 이 년 서기 육백칠십칠 년 중략 부여융의 손자 부여경이 측천무 때의 대방군왕으로 세습, 책봉되어 위위경을 제수받았다. 그 땅은 이로부터 신라 및 발해, 말갈이 나눴다. 백제의 종족은 드디어 끊어졌다. 라고 했습니다. 발해의 서남 경계는 가탐도리기에서 고찰한 바와 같이 고대 압록수인 호나, 동남쪽에 있는 계주 남쪽의 신라 장구진이었습니다. 백제의 영토가 요동에 있지 않았다면 발해와 말갈이 나눠 가질 수가 없습니다. 신당서 동이열전 백제의 기록에도 측천무 때 그 손자 부여경으로 왕위를 세습게 했으나 이때 이미 백제의 땅은 신라, 발해, 말갈이 나눠 차지해 백제는 결국 망하고 말았다. 라고 나옵니다. 신당서도 구당서의 기록과 같이 동일하게 백제가 요동에도 영토를 가지고 있었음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통전 변방 백제의 기록을 더 보겠습니다. 그 옛 땅은 신라에 함몰되었고 성과 주변에 남은 무리도 후에 점차 약해져 돌궐과 말갈에게 흩어져 투항했다. 백제 군주 부여숭은 마침내 옛 나라로 돌아갈 수 없었고 토지는 모두 신라와 말갈에 함몰되었으며 부여 왕가는 드디어 끊어졌다. 고 했습니다. 돌궐과 말갈은 요동의 북방에 있었으므로 백제가 요동에 있지 않았다면 불가능한 기록입니다. 백제는 요동에서 건국했고 망할 때까지 요동 영토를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상의 기록 외에도 백제가 요동에 있었다는 사료는 많이 있습니다만 이미 이 정도로도 납득했을 것이므로 더 이상의 언급은 사족일 것입니다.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